자, 가장 날카로운 창 FC 액셔니스타, 그리고 가장 단단한 방패 월드클래스.
자, 드디어 결승이 시작됐습니다.
혜정 나와 나와 나와.
오,
자,
흘려 흘려 흘려.
골키퍼에게 백패스를 했어요.
네.
안 나갔어!
안 나갔습니다. 안 나갔습니다.
나갔죠.
자, 이혜정.
이거 좋아요.
돌아섭니다. 엘로디.
멜로디가 뒤로 내주고 여유 있어요, 에바.
에바.
에바가 다시 내주고, 아, 이영진이 편안하게 걷어냅니다.
자, 이영진 걷어냅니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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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오!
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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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오!
오.
이야, <laughs> 저렇게 하는 키퍼가 없어요. 골때녀에서는요. 예.
자, 월드클래스의 볼입니다. 자, 캐시가 길게 찼습니다.
흘려 흘려 흘려.
그대로 벗어납니다. 이영진.
오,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잘 잡아놨지만 워낙 패스가 빨랐기 때문에 자, 문진 선수가 잘 잡지를 못했습니다.
잘했어, 지인이 잘했어.
좋은 위치에서 자, 월클의 킥인입니다.
혜정 혜정. 한 명 잡아야지.
자, 사오리가 집중 마크를 당하고 있습니다. 엘로디도 투입됩니다.
내가 볼게.
사오리 선수 가려져요. 이혜정 선수 뒤에 있으니까.
예.
예.
한 명 잡아야지.
나티! 나티! 오, 슛! 오, 슛! 아깝습니다! 엘로디! 액셔니스타의 볼입니다. 자, 이채영. 자, 굴려주고요.
진이 벌려. 진아 벌려 아니지.
압박입니다. 압박합니다. 전방 압박 들어갑니다. 이채영 잡았습니다. 이채영. 자, 급하게 던졌습니다.
자, 이혜정 잘 던졌어요.
이혜정입니다. 이혜정! 이혜정! 자, 문지인이 비어있는데 사오리가 가로챕니다. 정혜인. 수비하는 정혜인, 사오리. 에이스 대결이죠. 나티 뚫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죽어야 돼요.
자, 정혜인.
죽어야 돼요. 그렇죠.
이영진에게 돌려줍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정혜인.
아, 사오리가 끝까지 돌아와서 막았습니다.
자, 정혜인의 킥인.
엘로디 앞에.
오우, 나티에게. 자, 사오리, 나티, 왼발! 사오리, 나티, 왼발! 사오리, 나티, 왼발! 이채영 막아냅니다.
야, <laughs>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월드 클래스의 킥인.
액션 집중!
자, 에바가 캐시 골키퍼에게 정혜인이 끌어내고, 정혜인이 끌어내고, 정혜인.
나가요. 아, 이러면 안 되죠.
일단 살려냈습니다. 하지만 사오리가 잡았습니다.
역습이에요.
정혜인.
나가요. 아, 이러면 안 되죠.
일단 살려냈습니다. 하지만 사오리가 잡았습니다.
역습이에요. 나티!
사오리!
나티!
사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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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칙 아닙니다. 자, 이채영 길게 올렸고요.
넘었다 넘었다.
이영진.
이혜정!
넘었다 넘었다.
이영진.
혜정 혜정.
자,
캐시가 잡아냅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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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캐시. 전방 압박 들어가는 액셔니스타예요.
같이 같이 그렇지.
사오리가 잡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해 해 해. 만들어 사오리 만들어.
사오리. 좁은 공간 썰고 들어갑니다. 사오리 열었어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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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 끝까지.
사오리. 좁은 공간 썰고 들어갑니다. 사오리 열었어요. 사오리! 오! 사오리! 오! 걷어내는 이영진. 지금 이영진 선수 말디니 같아요. 액셔니스타의 kick-in입니다.
액션이 한 골 가자!
이거 준비해, 준비.
정혜인. 잘 올렸습니다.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잘 올렸습니다.
핸들링이 있었나요, 그 전에?
VAR 선언했습니다. 캐시가 뛰어나와서 두 선수가 볼 다툼을 하는 과정에서 이혜정 선수의 팔에 닿았느냐를 보고 있습니다. 자, VAR 판정으로 일단 골 체크를 합니다.
자, 나왔습니다. 자, 골로 인정이 될지.
VAR!
자, 골로 인정이 될지.
VAR! 아, 핸드볼이에요.
취소입니다. 핸드볼이에요.
핸드볼이에요.
아.
골 취소됐습니다. 골 취소예요.
자, 골 취소예요.
이영진.
Good. 진, 진, 진.
자, 다시 한번.
Good. 진, 진, 진.
자, 다시 한번.
Good. 진, 진, 진.
자, 다시 한번.
이영진! 내가 안 넣었어요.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내가 안 넣었어요. 내가 안 넣었어요.
야, 네가 뭐 한 거야?
결국 액셔니스타가 리드합니다. 나티, 사오리, 나티. 자, 이혜정이 끊어내고 정혜인 에워쌉니다. 정혜인, 하지만 압박을 벗어납니다. 정혜인.
나이스!
자, 정혜인 끌고 오, 정혜인.
나이스!
와. 발재간 대단한데요. 자, 정혜인, 사오리가 가로챘습니다. 나티. 사오리에게 사오리! 나티. 사오리에게 사오리! 자, 정혜인, 오우.
아, 이거는 벽에다 대고 뭐. 아, 골이네요.
자, 또 한 번 뺏겼습니다. 나티. 나티. 자, 정혜인이 마크합니다. 정혜인.
자,
자, 발목으로 잘 꺾었습니다. 월드 클래스의 kick-in.
그렇지.
자, 캐시에게.
바로 갈 필요 없었는데요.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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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자, 정혜인.
치고 와, 치고 와. 진이 볼, 진이 볼.
자, 에바. 자, 에바가 전진합니다. 에바가 한번 올라가 봅니다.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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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에바.
에바 좋아요.
자, 에바 돌아요. 뛰었어요.
좋아요. 슛까지 마무리.
예. 자, 이채영 던져줍니다. 자, 문지인 쪽으로 넘어왔어요.
오, 야.
요! 문지인 쪽으로 넘어왔어요.
오, 블랑크 멕시코에.
오! 오! 야!
지인이, 지인이. 잘 잡아, 잘 잡아. 뒤에, 뒤에 턴. 그렇지.
자, 정혜인 문지인에게.
그렇지. 다시.
아, 하지만 에바가 가로챕니다. 에바, 굴절됐어요. 사오리.
사이패.
사오리 나티에게.
됐어.
나티!
됐어.
나티에게.
됐어.
나티! 아, 이채영. 자, 다시 한번 액셔니스타의 볼이 됐습니다. 좋은 위치 킥인입니다. 자, 깔아주면 되는데요. 아, 캐시. 자, 문지인. 자, 문지인 정혜인에게. 정혜인! 정혜인! 됐다! 정혜인! 아, 빗나갑니다.
골대로 차야지요.
정혜인 올렸어요. 오!
와, 오,
자, 문지인! 자, 문지인!
오.
지인아.
몰라.
전반전 끝났습니다.
월클 화이팅!
후반전 시작됩니다.
한 번에, 한 번에.
압박하는 사오리, 이영진.
와. 와.
오! 자, 정혜인.
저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에바 맞고 벗어났습니다.
요 위치가 그 정혜인 선수가 좋아하는 위치거든요. 예.
정혜인 존이죠. 띄우느냐, 빼주느냐, 깔아줍니다. 슛! 아! 깔아줍니다. 슛! 아! 좋았는데요.
라라 킥이 좋거든요.
자, 라라. 아, 무리였어요. 자, 정혜인 걷어내고 정혜인 올라갑니다. 정혜인 드리블 돌파. 정혜인 올라갑니다. 정혜인 드리블 돌파.
그렇지, 그렇지. 해내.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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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됐다. 드리블 돌파. 정혜인! 아! 정혜인! 아! 캐시가 막아냅니다.
캐시!
자, 정혜인이 준비하는 킥인.
날아가! 날아가!
자, 들어 올렸습니다. 이혜정. 이혜정.
영진아, 영진, 영진.
이영진, 이혜정 일어났어요.
일어나야 돼요.
헤딩. 이영진, 이혜정 일어났어요.
일어나야 돼요.
헤딩.
흘려, 흘려, 흘려. 와, 나이스.
자, 다시 한번 깔아줍니다.
와, 사오리 가나요?
사오리 끊어내고요.
사오리 가나요?
사오리 올라갑니다. 정혜인 또 왔습니다. 정혜인! 정혜인! 골!
자, 2대1로 앞서가는 액셔니스타 경기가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골키퍼에게 백패스를 했어요.
네.
자, 오, 올려줍니다. 액셔니스타의 볼입니다. 자, 이채영 골킥입니다. 사오리. 자, 이혜정. 오! 반칙 아닙니다. 반칙 아닙니다.
잡아, 잡아, 잡아.
정혜인에게
오케이. 지인이, 지인이.
엘로디. 슛! 슛! 자, 지금은 핸드볼인가요?
자, 핸들! 아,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이에요.
예.
페널티킥.
오케이! 페널티.
월드클래스의 페널티킥. PK는 사오리가 찹니다. 사오리! PK는 사오리가 찹니다. 사오리! 사오리가 찹니다. 사오리! 빗나갔어요.
그렇지. 이거 넘겨, 넘겨.
자, 이혜정, 정혜인,
오케이.
미안. 죄송해요.
이영진.
죄송해요. 언니 길게 앞으로 길게.
자, 와.
강하게 압박 들어간 사오리. 자, 라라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월드클래스의 kick-in. 자, 니어 포스트. 문지인 잘 돌아섭니다.
문진 좋아요.
문지인, 어우, 반대 방향으로 이혜정에게 잘 줬습니다. 이혜정, 엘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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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엄청난 액셔니스타의 골킥입니다.
머리.
자, 사오리가 헤딩으로 연결해주고요.
그렇지. 나티.
정혜인 로빙 패스로 이영진에게 잘 넘겼습니다. 이영진 다시 한번. 자, 엘로디, 문지인, 엘로디. 아, 캐시 여지없어요.
캐시처럼 저렇게 콜을 해주면은 놔두거든요.
그렇죠. 월드클래스의 kick-in.
엘로디죠, 엘로디. 엘로디.
자, 엘로디.
와!
라티, 라티,
와!
Second ball, second ball.
나티!
라티, 라티, 사오리 비었어요.
나티!
빼주고 정혜인.
자, 빼주고. 아, 자, 라라의 kick-in입니다.
아,
어이구.
자, 엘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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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맞아.
엘로디, 오.
오, 맞았어요.
다행입니다. 네, 엘로디 선수의 공에 좀 코앞에서 맞았기 때문에 충격이 좀 있었을 텐데 그래도 빠른 시간 안에
몸을 안 했어요. 다행이에요. 예. 그렇죠.
저희 요 뼈 맞아서 어지러울 것 같아요.
털어냈습니다.
근데 저희 교체가 없어요.
교체 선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몸을 좀 보호하면서 뛰어야 돼요.
교체가 없어요. 금방 올 거예요. 금방 올게요.
액셔니스타 선수들. 월드클래스 엘로디가 준비합니다. 킥인.
해줘, 그래.
자, 정혜인 올라갑니다. 자, 정혜인 올라갑니다. 정혜인 슛! 골! 정혜인 슛! 골!
아, 예.
3대1로 리드하는 액셔니스타.
고마워, 혜인아. 자, 우리 담그자, 잘하자. 화이팅, 화이팅.
경기가 재개가 됩니다.
사오리, 나티, 엘로디,
영지 한 번에.
이영진. 자, 캐시 잘 잡아냅니다. 사오리. 자, 오!
오, 오, 제대로 맞았어요.
자, 오!
예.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아니야.
아.
야, 아니야.
오!
와, 벌떡 일어났어. 와, 진짜 뭐야? 아니, 사오리 뭐야? 괜찮아? 사오리 뭐야? 어머, 뭐야? 뭐야? 우리야 괜찮아? 언니!
자, 이혜정!
오, 이혜정.
이혜정! 자, 자리 잡았어요. 자, 정혜인, 나티, 나티. 하지만 이영진. 다시 한번 사오리. 이영진이 갖고 들어갑니다. 이영진, 사오리. 다시 한번 사오리가 잡았습니다. 나티에게 가까스로 넘겨줍니다. 정혜인, 나티. 아, 나티가 이겼습니다. 하지만 나티 비집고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나티 세워놓고, 다시 한번 나티 세워놓고 사오리. 아, 보긴 봤는데 다시 한번 정혜인, 나티, 나티 굴절됩니다.
나티.
아, 왜?
걷어냅니다.
진이 가, 진이.
김동료 맞았어요.
진이, 진이.
자, 오, 문지인 잡아냅니다. 이혜정. 자, 치열한 싸움이에요.
끝까지 해야 돼요.
치열한 싸움이에요.
끝까지 끝까지 해야 돼요.
지금 볼 아웃이 안 됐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이혜정, 이혜정, 정혜인, 이영진, 문진, 이영진, 문진, 이영진, 문진, 이영진, 문진. 경기 그리고 경기 끝납니다. 경기 끝납니다. 골때리는그녀들 제3회 슈퍼리그 액셔니스타가 4대1로 월드클래스를 누르고 최종 챔피언 자리에 오르게 됐습니다.
수고 수고 우승 축하.
감사합니다.
야, 진짜 우승했네.
야, 감사합니다.
언니 수고했어. 축하해요. 잘했다. 언니 축하해. 아, 우리 액션이 너무 잘해서 이긴 거예요. 우리 다음에 우승할게. 다음에 우리가 우승할게. 아, 너무 잘한다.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 내가 두 개 넣었다. 아, 우리가 해냈어.
슈퍼리그 우승팀은 FC 액셔니스타입니다.
축하합니다. 챔피언 FC 액셔니스타 제3회 슈퍼리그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서 영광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저희가 우승팀이었고 어리기 전에서 이렇게 경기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자존심이 엄청 상하는데 굉장히 저는 좀 힘들었습니다. 결혼했더니 살쪘다. 아, 그리고 뭐 펌이 떨어졌다. 아신 사라졌다. 하차해라. 화가 났어요. 아, 나 이런 사람 아닌데. 이런 욕을 먹는 사람 아닌데. 그래서 잘못 걸렸어요.
사실은 그 쇼츠에 지금 800만짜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또 저희가 개벤져스가 1000만짜리가 하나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우승해봤어요?
챌린지 리그로의 강등이 걸린 벼랑 끝 매치 탑걸 대 개벤져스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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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김승혜 올렸습니다. 김승혜, 오! 아유미가 잡아냅니다. 억슛! 아유미가 팀을 살려냈습니다.
유미가 살렸어, 유미가 살렸어, 유미가.
성애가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끝난 거야.
가장 안 풀릴 때 하는 행동이거든요.
압박하는 김민경. 아, 돌파하는 유빈 직접 올라갑니다. 유빈. 김보경의 탈압박 좋았습니다. 다영 좋은 패스입니다.
압박, 압박, 승혜, 압박!
김보경 올라갑니다. 김보경. 김보경, 김혜선 따라붙고 김보경 크로스! 김보경 크로스!
그렇지, 나와!
0-2, 0-2, 0-2 혜선아.
0-2.
제로투한테 가야죠.
특이한 세트피스를 준비하고 있는 이영표 감독이에요. 자, 오나미 지나가고, 자, 지나가고, 지나가고, 이은영 찔러주고, 오나미 위험합니다. 오나미! 엄청난 세트피스예요.
오나미 폼 미쳤다.
1000만이 넘을 세트피스를 준비해왔다고 하는 오나미 선수가 그대로 때립니다. 아, 뺏고 김승혜!
동현이 내려가지 마!
5번 나미.
다양한 세트피스를 준비해왔어요.
개벤져스의 코너킥 찔러주고 슛!
이게 무슨 일입니까? 오늘.
아직 안 끝났습니다. 기적이.
우와, 기적 일어났어요.